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중고등 학생을 위한 국어 학습의 최강 길잡이, 최강국어 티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말 형태소에 대하여 공부해 보겠습니다. 먼저 예쁜 꽃이 피었다라는 문장을 가지고 의미 분석을 해봅시다. 형태소를 이해하는데 가장 기본적인 개념이므로 설명을 잘 들으면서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예쁘는 형용사 예쁘다의 어간 예쁘를 뒤에 나오는 꽃을 꾸며주는 말로 만들기 위해서 형용사 예쁘다의 어간 예쁘의 니은을 결합한 말입니다. 이때 어간 예쁘는 예쁘다라는 형용사 기본형의 의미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실질적 의미를 지닌 말이라고 합니다. 한편 어미 니은은 나중에 공부하겠지만 용언 어간 예쁘를 꽃이라는 체언을 꾸며주는 말로 탈바꿈시키는 관형사형 전성 어미입니다. 즉, 니은은 형용사 어간을 꾸며주는 말로 변형시키는 문법적 역할을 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런 문법적 역할을 하는 말이 가지는 의미를 문법적 의미라고 합니다. 다음으로 꽃이는 꽃이라는 사물을 가리키는 실질적 의미를 가진 말과 꽃을 피웠다의 주체로서 주어 역할을 하도록 만들어주는 이가 결합한 말입니다. 따라서 꽃과 결합한 조사이는 문법적 의미를 가지는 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피었다를 의미 분석해 봅시다. 피었다에서 피는 동사 피다의 어간입니다. 따라서 어간 피는 동사 기본형 피다의 의미를 그대로 가지고 있으므로 실질적 의미를 지닌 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피와 결합한 었의 경우는 시간상 과거를 뜻하고 다의 경우는 문장의 끝맺음을 뜻하므로 문법적 의미를 지닌 말이라고 해야겠죠. 다시 말해서 예쁜 꽃이 피었다에서 예쁘와 꽃과 피는 실질적 의미를 가진 말이고 이은과 이와 엇과 다는 문법적 의미를 가진 말입니다. 이때 실질적 의미를 가진 말을 실질 형태소라고 하고 문법적 의미를 가진 말을 형식 형태소라고 하며 이 두 가지를 합쳐서 형태소라고 하는 것입니다. 형태소는 의미를 가진 가장 작은 말의 단위입니다. 이때 의미는 실질적 의미와 문법적 의미 두 가지를 모두 합쳐서 가리키는 말입니다. 따라서 형태소를 잘 구별하려면 의미 분석을 잘 해야 합니다. 여기 꽃이 예쁘다와 풋사과를 먹다라는 두 개의 문장이 있습니다. 꽃이 예쁘다에서 꽃과 예쁘는 실질적 의미를 가진 말이므로 실질 형태소이고 꽃 뒤에 붙은 이나 예쁘 뒤에 붙은 다는 문법적인 의미를 가진 말이므로 형식 형태소입니다. 마찬가지로 풋사과를 먹다에서 사과와 먹은 실질적 의미를 가진 말이므로 실질 형태소이고 사과 앞에 붙은 풋이나 사과 뒤에 붙은 를이나 먹 뒤에 붙은 다는 문법적 의미를 가진 말이므로 형식 형태소입니다.
한편 실질 형태소 중에서 꽃이나 사과와 달리 형용사 예쁘다의 어간인 예쁘나 동사 먹다의 어간인 먹은 반드시 어미와 결합해야만 쓰일 수 있는 형태소입니다. 따라서 혼자서는 쓸 수 없고 반드시 다른 형태소와 결합해야만 하나의 어절을 이루어 쓸 수 있는 형태소를 의존 형태소라고 하는 것입니다. 중요합니다. 꼭 기억하세요. 실질 형태소 가운데 의존 형태소인 것은 형용사나 동사와 같은 용언의 어간뿐입니다. 그리고 모든 형식 형태소는 의존 형태소입니다. 아울러 실질 형태소 가운데 의존 형태소인 형용사나 동사와 같은 용언의 어간을 제외한 것은 모두 자립 형태소입니다. 결론적으로 형태소란 실질적 의미와 문법적 의미를 가진 가장 작은 말의 단위입니다. 여기서 가장 작다는 것은 더 이상 나누면 의미가 없어진다는 말입니다. 형태소는 실질적인 의미를 갖느냐, 문법적인 의미를 갖느냐에 따라 실질 형태소와 형식 형태소로 나누며, 실질 형태소에는 명사, 대명사, 수사, 관형사, 부사, 감탄사, 용언의 어간 등이 있고, 형식 형태소에는 접두사나 접미사 같은 접사, 조사, 어미 등이 있습니다. 또한 자립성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 혼자 쓰일 수 있는 형태소인 자립 형태소와 반드시 다른 말에 기대어 쓰이는 형태소인 의존 형태소로 나누기도 합니다. 자립 형태소에는 명사, 대명사, 수사, 관형사, 부사, 감탄사 등이 있고, 의존 형태소에는 접사, 조사, 용언의 어간, 어미 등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해 둡니다. 실질 형태소 가운데 용언의 어간은 의존 형태소라는 점을 잘 기억해 두세요. 이번 시간에는 우리말 형태소에 대하여 공부해 보았습니다. 이 영상의 내용에 대한 질문이 있으시면 댓글이나 더보기 메일로 남겨주세요. 빠른 시간 내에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꾹 눌러주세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